안녕하세요. 산들바람 농장입니다. 아주 그냥 시꺼매졌네요. 요즘 컨디션도 별로 안 좋고 얼굴도 많이 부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화분 만드는 거 중간 보고도 하고요. 삽목했던 것들 진행사항 경과도 좀 살펴보고 그러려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 오늘 영상을 찍는 날짜가 7월 29일이고요. 한번 돌려갖고 볼게요. 네, 아이고 좀 많이 있네요. 멀리 잡아 볼게요. 지금 앞에 보이는 블루베리들은 이제 올해 제가 고창에 가가지고 블루베리 전문 농원에, 저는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 종자해 가지고 품종이어서 180주 정도 구매를 해왔습니다. 주당 9,000원 줬나? 8,500원 줬나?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자세한 가격은 아마 뒤져보면 나올 건데 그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남아있는 게 그때 이제 가지고 온 거 조금 지금 남은 거고요. 저쪽에 있는, 여기에 있는 화분 묘목은 듀크, 이거는 메도우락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뒷줄에 있는 거 좀 낮은 애들 이렇게 두 줄은 깨비농장 메가블루, 그리고 요거 세 개는 챈들러, 요렇게 지금 구매를 해서 이제 화분을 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메가블루는 제가 크기가 하도 크고 당도도 좋다고 유튜브 저도 이제 관련 자료들 계속 이제 보다 보니까 계속 검색이 되길래 구매를 해가지고 키워보려고 지금 구매를 한 거고요. 이제 요거하고 지금 앞쪽에 있는 하우스 쪽에 이제 이거는 들어갈 거고요. 메가블루 이제는 그렇게 될 거고, 챈들러는 저쪽에 순창에 제가 봄날 되면 따뜻해지는 봄이 되면 항상 묘목을 사오는 저 산림조합이 있습니다. 항상 살 때는 유실수, 뭐 자두도 사고 사과도 사고 하는데 그날따라 블루베리가 좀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챈들러라고 해서 알이 크다는 건 알고 있으니까 실제로 어떻게 자라는지 좀 관찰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동네에서 잘 키울 수 있을련지 해가지고 심어 봤는데 알은 정말 크고 꽃을 일부러 놔뒀었거든요. 근데 뭐랄까 저게 지금 아직 유목 끼고 해서 익는 게 너무 느리더라고요. 장마가 거의 지금 끝나가는 시기에도 나무가 작아서 그런지 뭐 비료를 크게 많이 투입을 안 해줘서 그런 건지 열매를 못 익혀 가지고 과일이 크기는 하는데 까맣게 익어야 되는데 익지를 않아서 저거는 열매는 그냥 따버리고 지금 이제 자라는 거 상태를 좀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이 앞에 있는 블루베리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메도우락 한 180주 정도 될 건데 한 140주 정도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 마당에 지금 심어져 있고 한 40주 정도 더 심고 나면 이제 메도우락은 설치가 묘목 만드는 화분 만드는 작업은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다 되면 이제 하우스로 옮길 거고요. 그리고 봄철에 제가 삽목을 좀 많이 했어요. 올해는 제 화분으로도 좀 만들 계획이고 봄에 좀 쓰려고 했는데 좀 상태는 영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딱 지금 보면 요 라인은 지금 조금 보시면 많이 지금 과습, 장마 기간 중에 이렇게 되더라고요. 과습에 조금 취약한 것 같고, 저쪽에 있는 레가시거든요, 요 라인은. 그리고 저 뒤에는 다른 건데 요 앞에 요렇게 지금 여기는 레가시인데 그냥 보기에도 확실하게 틀리죠? 조금 더 얘가 습기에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듀크, 저희 나무 있는 데서 잘라 가지고 꼽았는데 역시나 확실하게 저희 동네에서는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잎도 크게 나고 좀 과습에도 좀 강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지금 돼 있는 것 중에 한 지금 품종을 지금 계속 옮겨 심고 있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좀 듬성듬성해졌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듬성듬성해진 것들은 지금 저희 집 창고 앞에 수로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깔아서 지금 화분 미니 조그만 이제 6인치 포트인가요? 거기에 지금 옮겨 심고 있습니다. 지금 집 짓고 난 다음 자재들을 지금 정리를 못 해가지고 조금 어지럽긴 한데요. 이런 화분 같은 경우는 지금 나무는 엄청 지금 크고 있습니다. 심어줄 때 비료를 따로 뭐 이렇게 줄 형편은 안 돼서 완효성 비료 있습니다. 코팅된 거 그거 조금씩 정말 눈에 띄게 이렇게 보면 요런 알갱이들이 완효성 비료거든요. 하얀 거는 펄라이트고요. 노란색이 완효성 비료입니다. 뭐 조금씩 뿌려줬더니 그게 이제 녹아서 그런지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저거 식재한 지가 꼽은 게 4월 달에 꼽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7월 말이니까 3개월 만에 이만큼 커가지고, 지금 화분으로 옮겨줬더니 이제 계속 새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내년 지나고 내후년에, 그러니까 올해가 24년이니까 25년은 이 화분에서 계속 견딜 거고요. 비바람 눈 맞고 이제 여기서 이제 살다가 죽는 애들은 죽는 거고, 잘 크면 아까처럼 구매해왔던 나무같이 커가지고 그 다음 해 26년도에 이제 화분으로 옮겨 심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더 빨리 키우고 싶으면 비료 투입하고 하면, 질소 비료 투입하면 쭉쭉 큽니다. 그런데 그렇게 키우면 키만 크고 나무가 세력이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로 그냥 쭉쭉쭉 무식하게 커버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비료는 아까 보신 것 같이 조금 최소한 양분 투입은 해줘야지 클 테니까요. 최소한으로 투입해주고 키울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화분 만들면 제가 다른 부지 이렇게 넓힐 때 쓸 거고, 혹시나 또 누가 찾으시면 판매는 모르겠습니다. 선물로 드릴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그때 상황 봐서 할 거고요. 지금 아까 꼽아져 있던 것들 전부 다 이제 이런 식으로 화분으로 만들어 놓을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살살 이제 수확 작업 끝나고 내년도 농사 그리고 내후년 농사 준비 중이고요. 묘목을 지금 많이 만들어서 그거 판매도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도 이런저런 생각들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는 방법 연습 이런 것들, 키우는 거, 삽목하고 하는 것들, 그런 작업을 예행 연습이라면 예행 연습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지금 너무 뜨거워 가지고 요즘은 새벽에 일찍 나가서 9시 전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놀다가 볼일 있으면 저 면사무소도 좀 가고요. 근처에도 좀 나갔다가 저녁 되면 또 잠깐 움직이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